구름으로 만난 예수님. 저는 네 살 때 엄마를 일찍 잃었어요. 엄마는 부지런하고 싹싹하셔서 어르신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으셨대요. 엄마와 아빠는 교회 성가대에서 만났는데 부자 양반집 맏딸이었던 엄마와 가난한 평민집 아빠와의 만남 자체를 외갓집은 반대하셨대요. 집을 나와 부모님 축복도 못 받고 결혼하셨대요. 그래도 엄마랑 아빠랑은 너무 행복하셨대요. 저와 동생을 낳고 생활비를 아끼시려 저렴한 집으로 이사를 하셨대요. 그런데 연탄 아궁이가 새서 연탄가스에 식구들이 다 중독되었고 임신했던 엄마는 결국 돌아가셨어요. 동네에서 만삭이 된 채 남편을 잃은 부잣집 막내딸이었던 새엄마를 아빠와 연결해 주어서 합치게 되었대요. 새엄마는 갑자기 바뀐 가난한 환경과 만삭인 몸에 또 어린아이들 둘까지 감당을 못하신 것 같아요. 조울증에 걸려 매일 화를 냈고 저를 매질을 했었어요. 매일이 지옥 같았지만 새엄마가 시킨 일들을 열심히 해서 화를 덜 내게 하려고 애썼어요. 그래야 동생과 아빠에게 피해가 가지 않는다 생각했거든요. 피투성이 되도록 맞고 나면 하나님께 나쁜 마음 먹지 않게 해달라고 항상 기도했어요. 그래서인지 자고 나면 아픈 것도 사라지고 멍도 사라졌어요. 그러다가 제가 마음으로 의지했던 시골의 친할아버지도 돌아가시고 시골에 가면 항상 이뻐해 주시던 작은 외숙모도 돌아가시며 의지하던 어른들이 사라지자 세상에 살고 싶지 않았어요. 새엄마에게 피투성이가 되도록 맞던 날 유서를 썼어요. 유서를 새엄마 화장대 서랍에 넣고 옥상에 올라가 죽으려 했어요. 옥상에 누웠는데 하염없이 눈물만 나고 서러워서 엉엉 울었어요. 그런데 하늘에 몽글몽글 뭉게구름이 빠르게 움직이더니 구름이 수염이 긴 할아버지 같은 분으로 인자하게 웃으셨어요. 세상에서 느껴보지 못한 편안함에 유서 썼다는 것도 죽으려 했다는 것도 잊어버렸어요. 밖에 나가서 아이들과 놀다가 집에 들어갔는데 유서를 발견한 새엄마가 다시는 유서 쓸 생각 못할 만큼 반 죽도록 혼냈어요. 그때는 구름으로 나타난 얼굴이 할아버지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예수님인 줄 알게 됐어요. 죽음의 위기에서 저를 구하시려 구름으로 만나주셨던 거예요.